이태원 참사 당시 경찰 현장 책임자였던 이임재 전 용산경찰서장의 구속영장이 기각됨에 따라 참사의 원인과 책임을 가리는 경찰 수사가 차질을 빚을 전망입니다. 이 전 서장은 이번 수사의 핵심 피의자로 꼽혀왔습니다. 지난달 일 일 출범 직후 그를 가장 먼저 수사선상에 올린 경찰 특별수사본부는 예상을 빗나간 법원의 결정에 동요하는 분위기입니다. 특수본은 구속영장 기각 이튿날인 육 일 오전 법원의 결정을 존중하며 기각 사유를 분석한 뒤 재신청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유미 서울 서부지법 영장 전담 판사는 전날 밤 이 전 서장의 구속영장을 기각하면서 증거인멸과 도망할 우려에 대한 구속사유와 상당성을 인정하기 어렵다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이미 수차례 압수수색과 광범위한 참고인 조사로 증거와 진술을 최대한 끌어모은 특수본으로서는 구속영장을 다시 신청하기 위한 보완 수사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를 바라보는 법원의 회의적 시각도 앞으로 수사의 난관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이정민입니다.